조금만 당겨, 조금만 당겨.
그건 알아. 근데 한 얘기를 해.
조금만 조금만 당겨서.
보살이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잠깐 잠깐씩 자기소개 시간이니까 한 삼 분 정도만 해갖고, 저기 아까 그 우리 사장님, 여성 사장님인가?
아, 왕세동, 왕세동.
왜?
저 어마어마한 거 가지고 있다 또.
본인 소개를 한 삼 분만, 삼, 사 분만 해주세요. 저는 여기 원장입니다.
본인 소개해야 됩니다.
제가 여기 수석 부원장이고.
아, 예. 네, 얼굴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스크 쓰고 얘기하겠습니다.
어, 아유, 뭐 미인이시네.
네네네.
그 본인이 암 극복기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그 제, 제품 개발
정확히 다 얘기하셨는데 저기도 대단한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아, 네네.
네, 저희 원장입니다. 담당이시고요.
여러 개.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한대기 부원장 저희 형제처럼 지냈어요.
음, 명함 드릴까요? 저번에 알잖아요.
그 전번에 뵀잖아.
좀 됐잖아요.
왕세동 회장님, 어, 제품도 얘기하고 암 극복기를 얘기해 줘 본인이.
아, 네.
어.
한 오 분간 편히 얘기하세요.
아, 아, 마,
다 식구니까,
아, 네네.
마, 말기 암 극복.
식구니까.
네. 저는 올해 오이 년생 그 육십두 살이에요. 예, 육십, 네, 오이 년생 용띠인데 삼십사 년 동안 암이 가족이 저까지 여섯 명이 걸렸어요.
오이 년생이면 용띠네, 용띠.
그리고 한 명은 파킨슨 환자고 직계 가족이 이 칠 남매 중에서 다섯 명은 암, 한 명은 파킨슨, 엄마까지 암 해서 여섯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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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저는 중환자실도 한 네 번을 들어갔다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얼싱이라는 걸 만났어요. 칠 년 전에. 그런데 그 얼싱책을 읽어보니까 이것만 제대로 만들면은 우리가 잠잘 때 다 해독을 하고 사람을 살린다는 걸 보고 찾다 보니까, 어, 제대로 나와 있는 게 없어서 제가 개발을 했는데 우리 피부를 접촉을 해야 되는데 친환경 천연을 찾다 보니까 한지 백 퍼센트 강낭으로 뽑은 한지 실을 찾게 됐어요.
이 김 회장님도 이거 정정이 이 회비는 김영란법에 의해서 내야 됩니다. 이게 서류가 들어가거든. 회비는 만 원 내도 이만 원 회비는 항상 내야 돼. 들어가는데 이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회비는 항상 내세요.
근데 한지는 천년이 간답니다.
무슨 아시겠죠?
그리고 온도가 이 도가 올라간다는 논문이 있고 또 일 분에 이천 번을 파동을 준다고 그래요.
회비를 내라는 얘기야, 내 얘기는. 어, 어.
그거를 제가 개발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저는 암수술하고 방사선을 동위원소를 안 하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신이 암이 퍼졌다고 그러는데 저는 안 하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맨발 걷고 혼자 웃음치료하고 어, 지금 칠 년째인데 전혀 아무데도 된
어,
대표님, 미안합니다.
데 없어요. 병원에서는 큰일 났다고 했어요. 강남 차병원에서.
장관님도 내가 회비 다 대나 볼래. 이게 김영란법에서 참고로 이런 일가 딱 올라올 때 회비를 안 내면은 이 김영란법이 위반인 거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이 코로나를 보면서 그걸 한지로 침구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드린 말씀이야.
세계적인 명품을 만들어 놨는데 어, 요즘 코로나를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면역력이 떨어져서 문제가 돼요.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일단 회비 이만 원 내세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번에, 어, 집안에서 황토길을 걸은 것보다도 더 효과가 좋은 황토볼을 천백 개를 저희가 국내에서 걷습니다. 거기에 이제 임상을 한 거가 이 소마티드 원석이 들어가 있어요. 이 소마티드는 우리 육십 쪽의 세포 속에 몇천 배가 더 들어가 있는 작은 생명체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 살아있는 동물, 식물에가 다 있는데 강물에서 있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거를 저희는 이, 이거, 이 원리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이제 그 소마티드 원석인데 이게 삼십만 원이에요.
어, 소마티드.
이거를 전체적으로 원단에다 다, 실에다 투입을 하고 이번에 그 황토볼 맨발 걷기를 그거를 개발을 하면서는 그거 개발을 할 때 거기다 직접 벗어 넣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걷는데 정말 좋아요. 뭐 산에 갈 필요가 없이 이렇게 땅만 딱 집에서 밟으면 건강한 걸 알잖아요. 우리가 전자파가 내 몸으로 유도되는 거예요. 전자파가 내 몸에 유도되면은 세포막이 찢어져서 거기서 화학성분이 나와서 디엔에이가 손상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전자파가 하는 역할은 내 몸이 벼락을 맞은 거나 똑같답니다. 정전기가 쌓여서. 그런데 이 정전기를 빼낼 수 있는 약은 전 세계적으로 아무데도 없습니다. 어느 박사도 이거를 만들 수가 없는데 땅을 밟는 순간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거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걸으면은 다 살아납니다.
알겠습니다.
그 임상을 계속하고 있고 예, 불경기에 너무 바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다른 선생님 질문하기 전에 먼저 질문할게요. 저는 여기 원장으로서 물건 빠꼼이에요, 제가.
네네.
아닌데 질문 한번 할게요.
<laughs>
샤프님 기분 나빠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네. 네.
어싱이란 거가 옛날 크로마뇽인 원, 원시인들이 땅에 밟고 살아서 병이 없어.
네. 네네네.
땅 밟고 사는 원리가 딱 하나인데 다단계에서 하도 어싱을 얻어먹어가지고 아주 이미지가 맛이 갔는데 그거하고 차별화가 뭔지 그거하고 뭐가 다른지 확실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네네. 네네. 아, 한지로, 네, 한지로 백 퍼센트.
하도 다단계판에서 돌아다녀갖고 이거.
아, 저는 다단계판에 하나도 안 줬습니다.
한번 장점만 얘기했어요.
네, 장점은 한지로 개발했다는 거, 한지 실로 백 퍼센트짜리를 개발을 했고 소마티드가 들어갔다는 거, 또 거기에, 어, 이번에 황토 보름 맨발 걷기는 황토 볼을 천백 개를 넣습니다.
장점만. 차별화된 거, 차별화된 거. 음.
넣어서 그냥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걷게 만들어 놨는데 그거를 임상을 해보시면 알아요.
알았고요.
네네.
짧게 짧게 얘기하죠. 그러면 제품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얼마인지, 그게 어떻게 유통이 되고 있는지, 앞으로의 희망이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얘기해 보세요.
네네. 나왔죠? 어, 나왔어요. 아, 네. 지금은 나온 지가 불과 얼마 안 됐어요.
여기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음.
어, 불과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만들기가 바쁘게 지금 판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어디다 팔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얘기하세요.
뭐 유튜브로 이렇게 찍어놨더니 뭐 전국에서 다 몰려들고 주로 건강을 안 좋은 분들이 많이 하시죠.
바로. 어디, 어디서? 개인, 단체, 기업.
개인 단체고 지금 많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오프라인으로 온라인 어떻게 팔아요?
다 됩니다, 지금.
알았습니다. 저 질문 그만할게요.
네네. 어, 가격은 팔십팔만 원 세트에.
팔십팔만 원?
팔십팔만 원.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또 새로 오신 분들 소개를 해야 되니까 여기 회장님 뭐 죄송하지만은 한 삼 분, 오 분만 자기 그 소개 좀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귀하신 분들 연말에 같이 송년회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희가 저희가 고맙죠. 저희가 고맙죠.
예, 저는 김한규입니다. 부산에서 관광특구 사업을 지금 한참 벌리고 있습니다.
관광 특구.
예, 예. 한 이십일만 평을 다대포 쪽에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우리 한대규 우리 부위원장님과는 형제처럼 오래 지내왔는데 한동안 제가 못 만났다가 오늘 번개 미팅으로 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뵙게 돼서 참 기쁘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정현직 위원장님 하신 말씀 많으니까 기회 드려요.
어, 아, 이제 또 해야지.
아유, 뭐, 그 선생님.
하셔야지. 아니, 왜냐 차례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니까 한번 한 말씀 해, 해주세요.
지난번에도 소개를 했는데
혹시
아, 처음 보는 분도 계시니까.
아, 어, 저는 뭐 젊은 날에 그 엔사이클로피디아 그 브리타니카 대형 백과사전 한국 지사에 거기 지금 우리 그 요새 이제 웅진그룹 회장하고 계시는 그 윤석금 씨, 어, 그분이 이제 상무까지 했는데 저는 전무까지 하면서 이제 한 이십 년 가까이 그 실스타프에서 어, 마케팅 전문가로 일을 했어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그 후에도 그 관련 회사들 그런 데서 중요 이제 그 임원진으로 일을 하다가 어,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빠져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지난 오 년 겨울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마흔아홉 개 정당이 있습니다.
네네.
정당이 있는데 이 야당다운 야당도 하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정치인이 아니면서 태극기 들고 나오다 보니까 그게 오 년째를 맞이하면서 지금 현재는 사십만 명 가까운 당원을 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우리 공화당이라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래서 태극기에 이제 그 모든 것을 지금 총괄하고 있는 거기에 제가 대표 총괄 위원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제 조원진 대표하고 허평한 장군 또 모시고 있고 서울시당을 주로 많이 이끌어왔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우리 한대규 대표하고도 예전부터 잘 알고 또 오늘 오시는 김호일 노회 회장님하고도 이제 개인적으로 알고 이런 사이다 보니까 오늘 또 참석하라고 해서 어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아서 여러분 또 얼굴도 사람이 만남이 중요한데 만남이 곧 자체가 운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좋은 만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대규 총장 이제 토스합니다. 저는 이제 일단 여기까지 사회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중앙사회도 도와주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여기도 지금 아이스 브레이킹 단계야.
어, 알겠습니다.
공기 메인은 이제 다 차야 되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어, 십사 분이죠. 대개 우리 다섯 시 반에 시작합니다.
다섯 시에 시작하냐고? 그럼 한 십오 분간 더 다음 하고 있을게요.
어, 조금 더 시간, 좀 대화하고,
서로 명함도 주고받으시면서 서로 개별적으로 궁금하신 사항들은 좀 같이 얘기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명함도 교환하고.
십오 분 후에 시작이니까.
그리고 우리 오늘 메인 김영환 박사님을 자꾸 모시는 게 필요하다. 오늘 여기 계신 분이 상당히 애기세요.
김명훈 박사님?
알짜배기 얘기 다 있어.
어.
김 박사님을 잠깐 모셔야 돼. 어, 잠깐, 잠깐.
어, 이제 조금 있다가 요거 명함 주고받고 십 분간만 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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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강의할 때도 강의는 강의고, 어.
어. 그냥 앉으셔야지.
오늘 핵폭탄이 왔으니까 핵폭탄이 왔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야, 저 우리 조, 조, 조성홍 우리 회장님.
하나하나 아니 아니
서서 편해요.
여기 저기 있잖아요. 노벨상 후보자가 나왔는데 우리가 마음 우리 뭐 생각한 대로 가는 거예요. 노벨상감이 되는 분이 나타났는데 이분의 내공이 뭔지 들어보시고 한번 좀 질의응답도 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귀한 분이 왔습니다. 김명환 박사님 잠깐 좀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옷 좀 벗겨, 벗고 할게요.
예, 벗고 하세요, 벗고 하세요.
그 핸드폰에 그 검색창에다가 항암 농산물, 항암 이렇게 치시면은 뭐 미국으로 사백억 수출, 뭐 미국에서 로열티를 지불하고 기술을 가져오는데 미국으로 로열티를 받고 수출한 사나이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그 저는 농사꾼입니다. 농사를 집니다. 일반 농사가 아니고 기능성을 가진 농산물. 그래서 항암 양파, 항암 고추, 항암 표고버섯. 이게 현재 용인에 있는 학생들 십오만 명하고 경기도에 있는 학생들 백팔십만 명, 백구십오만 명의 이런 기능성 농산물을 투여를 해서 이런 분들이 면역력을 길러서 의료 대란을 막자. 그래서 명환의 아침, 제 이름이 명환입니다. 명환의 아침으로 해서 이제 농산물들이 재배가 되고 있고요. 홍성 아이씨에서 나오서 우측으로 좀 가면 천수만이라고 있어요. 현대가 바다를 메꿔서 지도가 바뀌었지요. 어, 그 전체 현대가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오천 평씩 잘라서, 어, 일반 농민한테 분양을 했습니다. 저희가 사천삼백육십만 평, 여의도가 육십만 평인데요. 여의도의 약 칠십 배 정도 되는 지역, 뭐 다 와보셨으니까. 거기서 저희가 현재 항암 양파, 항암 마늘, 또 항암 바이오 이렇게 이제 재배가 되고 있어요. 그 재배되는 기능성 농산물을 농축 나노화해서 이번에 당 문화에는 고, 당뇨, 고혈압, 고지혈, 성기능 개선을 할 수 있는 천연식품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그 이제 시중에 그 네이버 쇼핑에 쳐보시면 당문화인고 십삼만 원씩 현재 팔리고 있습니다. 일반은 한 병에 삼만 원인데 저희 건 십삼만 원. 먹고 한 시간 있으면 혈당 수치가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떨어진 걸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파이프를 닦으니까 혈전이 내려가니까 콜레스테롤이 백십에서 이백이십이 정상인데요. 닦이니까 저절로 콜레스테롤도 조정되고요. 안에 혈관이 청소되니까 압이 약해지니까 고혈압도 치료가 되고, 혈이 도니까 또 이제 뭐 성기능도 개선되고, 이러한 종합적인 것을 해서 현재는 중국에 월간 한 만 개, 예, 베트남이 한 오천 병, 그래서 일부 약국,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네이버 쇼핑을 했는데 당문화 앵고 치면은 십삼만 원씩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예, 제가 국가하고 한 이 년 동안 연구 개발을 해서 한국의 맹독성 농약을 써서 토양 수질 오염되고 드디어 골프장 가서 캐디들 머리카락을 빼서 중금속을 검출하면 카드뮴이 검출이 됩니다. 일본에서는 이따이 이따이 나도 모르게 아프다 아프다. 예, 제가 일본에서, 어, 고분자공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에서 우리 맹독성 농약을 써서 지하수 오염되고 하천 오염되고 그걸 우리가 먹으니까 인체에 채, 에, 축적이 되고 암으로 가고, 야, 이걸 어떻게 좀 방지할 수가 없느냐. 이 년 동안, 어, 수원 공설운동장, 케이티야구장, 에, 홍명보 풋살 경기장, 부산씨씨 등에서 정부가 장병 인원을 대고 저는 약제 개발을 해서 이 년간에 걸쳐서, 어, 농사의 에이즈를, 균을 살균할 수 있는 어, 노벨상감 물질이 탄생했다. 특허가 등록이 됩니다. 그런 와중에 코로나라는 것이 발견되죠. 코로나, COVID, 그죠?
네.
COVID. 그래서 농사에는 에이즈, 어, 사람한테는 COVID. 예, 중국 시진핑 주석한테 편지를 씁니다. 보셨지요? 뉴스. 동방의 조그마한 나라에 이런 기술을 가진 사람이 코비드의 원천지인 우한에 예, 인민들의 눈물을 닦겠다.
유에스비, 유에스비.
시진핑 편지 오지요. 야, 동방의 조그마한 나라에서 무슨 우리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걸 당신네들이 가질 리가 없다. 아니다. 우리의 장점을 표시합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식물성에서 추출했고 우리나라의 코로나 환자로서 죽은 환자들의 검체를 꺼내서, 어, 배양을 해서 그 안에 변형 폐렴균으로 사망한 수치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이걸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잡았다. 예. 질병관리본부 실험 다 하고 해서 레포트를 보냅니다. 어, 그래? 그래서 우한 국제적십자에서 편지가 오죠. 긴급 공수해라. 니네 임상실험했냐? 이 정신 나간 분아 지금 무슨 임상실험이야. 시국이 시국인데 임상실험 심장 걸리는데 난 돈도 없다.
그렇지.
뭐 没有钱, 뭐 没有时间 돈도 시간도 없다. 그러나 분명히 한국에서 이렇게, 에, 검출된 나왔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날 에, 항공기를 이용해서 대량으로 우한 접경 지역으로 저 물건이 들어갑니다. 중국에서는 운반비를 주겠다. 저는 안 받았습니다. 왜? 제가 기부하는데 일 원이라도 기부를 받았다. 그럼 기부한 게 아니죠. 또 돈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기부에 한국 사람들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 있어서 저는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시사 매거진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죠. 그래서 우한 역에 가서 중국 군 수송기가 싣고 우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한시청, 우한 공무원들, 그다음에 우한의 병원, 우한의 유치원 방제를 합니다. 하고 나서 네가 말한 대로 맞느냐? 중국 우한에 있는 인탄병원에서, 인탄 호스피탈에서 임상실험을 합니다. 코로나 환자로 죽은 환자 구십팔 명을 임상 해부했더니 그 안에 칠십오 퍼센트가 변형 폐렴균에 의해서 사망을 했다.
그 치매하고 노인들이죠. 치매인자가 치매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건강을 많이.
그러니까 그 변형 폐렴균을 제 물질을 해보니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나왔어요, 중국에서. 그래서 이번에 예, 대대적으로 중국 시진핑으로부터 외국인으로 최초로 중국 우한 코로나 방역 공로 명예인, 명예증 보셨지요? 예, 보셨죠?
봤습니다.
예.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개발하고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나라가 잘못된 게 뭐냐? 저는 저를 스스로 개박사랍니다. 개박사. 개만도 못한 박사다. 획일적인 공부, 획일적인 공부, 질소 박사, 인 박사, 카리 박사, 한쪽으로만 들어가는 창조형 인간. 저는 문과 나왔어요. 대학교 공대 나왔습니다. 예, 공대 이 학년 때 의대 갔습니다. 예, 졸업하고 일본에 가서 고분자공학을 했습니다. 되시요?
일본 동경대학교 고분자공학 박사입니다.
이게 얇게 얇게 전체를 어울릴 수 있는 창조형 인간을 만들어야 개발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교육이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다. 제가 세계 최초로 썩지 않는 흙을 개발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에스비에스 사십육억 기술 판정 저희 홈페이지 보면 나옵니다. 이걸 들고 제가 농진청을 갔어. 아, 내가 이 구멍을 막고 파동의 원리로 식물을 잘 자라게 해, 깡통에. 뭐 뉴스에 보셨을 거예요? 신발에 막 자라. 계란에서 상추가 나와. 농진청 가서 뭐래 이제. 아, 이거 난 질소 박사를 잘 모르겠는데요. 또 옆에 보면. 아, 난 칼슘 박사라. 한 바퀴 빙 돌았어요. 야, 이 인간들아. 네 눈으로 보고 네 눈으로 자라고 있고 이렇게 잘 자라는데 과학적인 걸 인정을 해야 되지 않냐?
저 뺐어요, 뺐어요.
이게 뭐냐? 창조형 인간이 없다는 거지요. 우리가 오늘 모인 것도 창조형 생각을 갖자. 어, 그런 것을 가지고 어, 인체에 맞는 농사지면 목매달아요. 농사 질수록 적자요. 죽어요. 누누이 말이에요. 남이 안 하는 우리 양파가 지금 쳐보세요. 네이버 쇼핑 쳐보세요. 오 킬로그램가 오만 원이에요. 그저께. 딸기가 일 킬로그램에 십칠만 원이요. 없으면 못 팔아요. 일반 양파는 오 킬로그램 육천오백 원이에요. 쳐보세요 인터넷에. 올해 칠백 톤이 완판이 돼.
이제 그만해 박사님. 뭐 아니 시작가 너무 많이 하면 나중에 할 얘기 없어.
칠백 톤이. 아, 좆도 못해 무섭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예.
대충해 대충. 이제 뭐 여기 이거 한 사업다 이거.
좀 더 얘기해. 마감 못해.
그래서 한대기가 가지고 눈에 눈물이 팍 나서 피눈물이.
계속 얘기해.
예?
얘기 계속해.
예. 한대기가 치료가 됐잖아요. 한대기 총장. 예. 제가 치료했습니다.
내가 봤어요. 그 치료된 거 제가 봤습니다. 이분은 완전히 이거는 에디슨의 에디슨.
눈에서 피눈물이 뚝뚝 떨어져서요. 제가 오 일 만에 완치시켰잖아요.
이게 뭐예요? 바로 바이오입니다. 화학성이 없는 순수한 식물로 제가 특허가 조금 있어요. 칠십이 개입니다.
자, 박사님, 어차피 조개가 보여줘야 돼. 이렇게 보여줘야 돼.
예.
이 눈 이렇게 만들었어.
이 눈을 치료했어요. 한대규 총장 치료한 겁니다.
이게 남의, 남의 눈에, 이거, 이, 인명의 제왕이 스트레스 받아 이래 된 거야.
인정. 본인.
어, 이, 이, 이 나야, 나, 나.
말 안 들으면 돌 아프게 해주려고.
에헤이, 참.
자, 자 계속 계속 해봐요.
그래서 그 이런 좋은 소재를 가지고 우리가 과정에 있는 것보다는 결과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자. 이제 연식이 오래됐잖아요. 저도 육십셋입니다, 올해. 육십셋. 그러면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짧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한테 받든 누구한테 받든 받은 달란트를 이제는 연구개발 삼십 년에서 그렇게 해놨으면 이제는 파트너를 찾아서 분양을 해야 되겠다. 분양, 판매를 잘할 수 있는 찾아서 어, 하나씩 분양. 그 대신 연구개발했으니까 넌 날 대우를 해줘야 되니까. 어, 그래서 지금 하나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한 개씩 나눠주려고 가져와야 되는데 갑자기 막 서둘르고 하다 보니까 다 놓고 왔어요. 예, 나중에 제가 명함을 하나씩 드릴 테니까 아프시다든지 또 우리 농장을 견학하고 싶다든지, 예, 저기 농장이 곳곳에 있어요. 양재 아이씨에서 나오면 사 킬로미터 전방에 항암 양, 에, 버섯, 표고버섯 농장. 삼성이 반도체 최고, 세계에서 최고는 기능성 농산물 김병환이. 그래서 삼성이 편말을 걸어요. 상생, 삼성 생, 상생 농장 이렇게 표 걸어놨어요. 예, 그래서 이, 이런 진짜로 좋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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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만 하루에 특허가 나오는 게 수천 건에 성공하는 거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삶에 필요한, 저는 삶에 필요하지 않은 것은 개발하지 않습니다.
박사님,
예. 우리가 어, 먹거리로 치료하지 못하는 것은 주사 약으로도 안 된다. 미국 난치병 앞에 오아시스 병원에서 저를 슈퍼 닥터로 임명했습니다. 오아시스, 여기 보라매공원 앞에 그 병원이 들어오면 의사 아닌 의사로서, 어? 제도권에서 인정한 대체의학자죠. 아까 여기 눈 보셨죠? 발 잘랐는데 발 안 자르지요? 어, 유명한 대학 총장들. 그거예요. 기본의 원리를 자연에서 섭취해서 자연이 선-, 생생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 지지 잘났다고 그러는데요. 그런 음, 데이터들을 보시고 어, 우리가 이것을 융합이잖아요. 융합. 잘 융합해서 잘 나가게 할 수 있는 건 개발자는 성격이 개 같아요. 그래서 개발자요. 싫으면 이렇게 개발자 성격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을 잘 비즈니스로 엮을 수 있어서 같이 갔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박수.
아, 제가 그, 이, 조금 이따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기 총 관장하는 원장 임진욱입니다. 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누누이 매번 하는 얘기예요. 여러 면면의 얘기 들었고 또 여기 발표할 분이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단군 이래로 최고로 똑똑한 인-, 인물들이 여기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우리 족 손자가 두 살 때 핸드폰을 걸었는데 막 눌러대는 거야 그냥 막. 근데 앱도 나와. 세 살 되니까 앱을 또 보내네. 대한민국 이런 나라입니다. 테스트 베드 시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개발된 솔루션 콘텐츠가 여기 장착돼서 한국 컴팩트하고 작은 나라, 미국, 중국보다 작은 대한민국에서 테스트 베드가 수-, 되는 순간에 전 세계로 퍼뜨리는 것. 대한민국은 테스트 베드 시장이기 때문에 이천오십 년에 반드시 지 투, 지 쓰리가 됩니다. 대한민국. 여러분들 여기 나오신 분들은 이상희 장관님을 모시고 가는 전사들입니다. 기술동학혁명군입니다. 동학혁명군인데, 기술동학혁명군인데 우리 회-, 모임 이름은 테크닉스 코리아입니다. 기술한국. 그 다음에 이상희 장관님은 녹색삼 지식원에 삼십오 년간 그 이사장이시고 과기처 장관 두 번 했고 국회의원 네 번 했는데 너무 저기 김대중 대통령이 비서실장 해라 그래도 싫다. 대통령 비서실장 싫다. 그 다음에 국회의장 해래도 싫다. 왜? 정치판에 묻히면은 깜빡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